확인 1번 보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10개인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래네. 그죠?
예.
그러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는 어떻게 돼요? n-3 하는 거죠.
네.
맞죠?
네.
한 꼭지점에서, 자, 삼각형 같은 경우는 대각선 못 그리잖아요.
네.
사각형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 몇 개 있어요? 한 개잖아요. 그러니까 n-3이죠. 4-3 하면 1이 나오니까.
저 알았어요, 저.
그죠? 그 대각선의 개수가 10개면 n은 뭐가 돼요? 13이 되죠?
예.
그럼 이게 몇 각형이라는 거예요? 13각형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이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랬잖아요. 어?
네.
내각의 크기 합 공식이 뭐예요? 180도에다가 n-2인 거 알아요, 몰라요?
네.
맞아요?
네.
그럼 13각형이니까 13을 집어넣는 거죠. 13에서 2 빼니까 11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180에다가 11을 곱하면 되죠. 그죠? 그럼 1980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1번은 1980이 되죠. 이해되나요?
예.
공식만 알면 쉽잖아.
네.
대각선의 개수가 10개, n-3이 10, 한 대각선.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됐어요?
예.
2번도 했나요?
네, 2번도 했.
내각의 크기 합이 1140이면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 곱하기 n-2인데 그게 1440이잖아요. 그죠? 그럼 먼저 180으로 나눠봐요. 180으로 먼저 나누면 0 하나 지우고요. 18로 나누세요. 8, 8에 14, 8이네, 8. 그럼 n은 10각형이네요. 10각형이면 꼭지점이 몇 개 있어요?
10개요.
그래, 그럼 꼭지점이 있으면 10개네요.
네.
됐나요?
꼭지점의 개수.
이해됐죠?
예.
이번에 1번 보자. 각 x의 크기를 구하랬죠?
네.
자, 이게 몇 각형인가 봐봐요. 몇 각형이에요?
오각이요.
오각형이잖아요. 그죠?
예.
그럼 내각의 크기는 180 곱하기 오각형이니까 5-2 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네.
그럼 빼면 3이니까 180에다 3을 곱하면 8, 3, 24.
3, 1, 3. 540도네요. 그죠?
예.
근데 이게 540도 돼야 되는데 다 더해서 540도 돼야 되잖아요. 100도하고 140도 더하니까 240도죠.
예.
120도하고 90도 더하면 210도잖아요.
예.
그러면 450도네. 그죠? 그럼 540에서 450도를 빼면 x가 되겠네요.
예.
그죠?
그렇노.
그럼 90도네요. 그래서 x가 90도예요.
예.
쉽죠?
전 이미 했죠.
짱.
자, 2번도 봐봐요. 건율아 이해되니?
아, 당연하죠.
자, 여기가 70도죠? 요 내각 몇 도예요?
당연 아니시.
건율아 몇 도야?
뭐요? 110도요.
여기에 70도, 110도. 여기는 몇 도?
네, 거기요. 거기 120이요.
여기는 몇 도?
80이요.
그럼 이거 다 더하면 몇 도인지 생각해야 돼요.
네.
그죠? 몇 각형이에요?
아, 네. 예, 육각.
육각형이네요.
예.
육각형이면 내각이 하면 180도에서 6-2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이게 4니까 180도에다 4를 곱해요.
90. 어?
4, 8에 32.
720.
720도죠. 그죠?
예.
예.
근데 여기 이거 다 더해서 720도 돼야 되는데
아,
네.
그러네.
이거 두 개 더하면 230도에다가 80도 더하면 310도. 거기다 150도 두 개니까 300도 더하면 610도네. 그죠?
네.
예.
610도 빼봐요.
110초.
110.
그럼 110도가 정답이네. X가. 이해되나요?
네.
밑에 거 한번 해봐요. 그럼. 주혁 얼른 해봐요. 확인 2번 했어, 주혁이? 지금까지 이해했지? 지금까지 이해했지? 그럼 확인 2번 해봐. 주혁이 잘하는구만, 공부하면. 확인 2번 해보라고요.
저 지금
했어요? 건율이 했어? 뭐 나왔어, 건율아?
100.
또?
70.
그렇죠. 역시.
왜 잘했다고 안 해줘요, 그럼?
어?
왜 잘했다고 안 해줘요?
넌 다 잘하잖아.
아이, 그러면서 또.
알았어, 잘했어.
네. 전 했노이.
맞았어요?
예.
자, 3번 가볼까요?
아, 이문시 할래요.
네? 3번 봐봐, 3번.
이문시 할래요. 이문시 할래요.
X의 크기를 구하랬죠? 또 그러네, 쟤.
자, 봐, 선생님. 여기 외곽이죠?
예?
이것도 외곽이죠? 바깥에.
네, 네.
이것도 외곽이잖아요. 바깥에.
아니, 너무 쉽죠.
이것도 외곽이잖아요.
아, 어려워.
여기 외곽 하나 빠졌네요. 여기 몇 도예요?
아, 어려워.
80도. 그래서 외곽을 다 더하면 몇 도가 돼요? 외곽의 합은 항상 360도니까 360도에서 빼면 되네요.
360도.
X 구하려면.
40이죠.
80, 80도 하면 160. 이거 두 개 더하면 150에다가 160.
90 더하면 160.
320이네, 그지?
네.
320을 빼니까 몇 도예요? 40도. 그래서 X는 40도가 정답이네요.
우와.
어렵지 않죠?
예.
우후.
외곽의 합은 360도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거 80 안 쓰면 안 돼.
어렵지 않시해요. 어?
했어요?
아니요.
오.
뭔가 하나 빠진 느낌인데.
맞았다. 맞았어요.
80도, 50도, X도 30.
저 맞았어요.
응? 여기 하나 빠졌네.
네, 거기가 빠졌어요.
여기 빠졌네.
창자 빠졌네.
이거 몇 도야?
거기가 몇 도더라? 115.
65도지. 115는
아, 115가 아니라 65 정도라?
170, 180도 아니고 65도 하나가 빠졌네.
그런데요.
30도, 60도. 이거 하나 빠졌네. 그지? 했어요?
예?
지우개 했어?
사라지기.
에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봐요. 이게 애들이 실수하기 좋죠. X의 값을 구하랬어요. 그죠?
네.
실수, 실수.
여기가 X야, 여기가. 그죠?
네.
그럼 어디를 연결하냐면 선생님 봐요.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요.
우와.
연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이게 몇 각형인가 봐봐.
오각이요.
오각형이에요?
네.
셋, 넷, 오각형이에요?
오각형이죠. 오각형이죠. 예. 그럼요.
오각형이 내각이 합은 몇 도예요?
520, 540,
180도에다가 n-2가 되니까 5니까 5를 집어넣으면 3이죠?
540,
그럼 180도 곱하기 3 하면 되네. 그죠?
540도요.
3, 8에 24. 540도죠?
네.
근데 540도인데 봐요. 여긴 100도, 여기 105, 106도, 112도. 그런데 자, 여기는 막꼭지각으로 같아요, 안 같아요?
같지 않아요.
선생님 봐요. 여기 막꼭지각으로 같아요, 안 같아요?
같을걸요.
같죠? 그럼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면 이게 막꼭지각으로 같으니까 A 플러스 B는 요거 두 개 더한 거 같죠?
네. 왜요?
이게 여기도 180, 여기도 180이잖아. 내각의 합이. 그러니까 막꼭지각으로 같으니까 나머지 두 개 더한 거는 이쪽 두 개 더한 거랑 똑같죠.
아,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나?
맞죠?
맞겠죠?
그런데 뭐냐면 조심할 거는 여기를 A라고 놓고 여기를 B라고 놓고 A가 뭐 30도다 이러면 안 된다고요. A가 34도다. 아니에요. 몇 도가 될지 몰라요.
뭐야, 그게 그거라며요.
요거는 막꼭지가 같잖아.
네.
따라해봐. 막꼭지가.
막꼭지가 같다며요.
이건 같아 안 같아? 같지. 그러면 나머지 이 두 개 더한 거는 이 두 개 더한 거랑 같죠.
네, 네.
그래서 A 플러스 B가 30하고 34 더한 거랑 같다고요.
아, 값이 같다는 거예요?
값이 같다는 게 아니라 이 두 개 더한 값이 이거 두 개 더한 값하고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 말이에요.
돼요?
예.
왜 그러냐면 봐봐. 여기 C라고 해봐. 여기 C. 같아요 안 같아요?
MC.
CC 같잖아 앞에.
네.
여기 AB라고 해봐요. 그럼 이쪽은 삼각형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80도잖아요. 여기는요. 30도, 34도, C까지 다 더하면 180도 똑같잖아. 이쪽하고 이쪽하고. 그럼 C가 지워져 안 지워져요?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30하고 34 더한 거랑 같다고요.
지워지겠죠? 어, 예.
이해되나요? 안 보네 태인이.
예.
자, 그러면 여기를 형님 이렇게 연결해서 오각형이 되니까 오각형이 내각이면 540도인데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면 A 플러스 B는 요렇게 해서 64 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겠어요.
자, 그럼 다 더해봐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부터 106, 100, 또 112, 그 다음 여기는 80에다가 B, 여기는 X에다가 A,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얘가 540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서 봐. A 플러스 B는 아까 여기서 몇 도랬어요?
64요.
64도랬죠? 그러니까 얘 대신에 64라고 쓰면 되잖아요. 그죠? A하고 B를 지우면서 여기 64잖아. 그럼 이거 다 더해가지고 이쪽으로 넘겨서 빼면 X값이 나오겠죠.
네.
이해됐죠?
네.
다시 말해서 여기 있는 거 그냥 보이는 거 다 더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540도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이 말이야.
이걸 다 더하면 540도가 돼야 된다. 그래서 x를 구해라. 이해됐어요?
이게 더하라는 거죠?
저거 다 더하면 540도가 된다고.
아, 너무 재밌다.